안녕하세요. 시골에서 자동차 배달하고 있는 100% 수락률의 디테일 백디입니다. 저는 27일 일요일까지, 즉 5일 동안 이번 주는 골드플러스 도전했습니다. 월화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을 못하거든요. 7월 23일 32건, 7월 24일 33건, 7월 25일 33건, 7월 26일 토요일 45건, 7월 27일 일요일 39건, 그리고 새벽에 9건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3건에 5,000원 미션도 받았고요. 쿠팡 3건에 5,000원 미션 받았습니다. 배민도 했습니다. 배민은 6시 반부터 7시 반까지 1시간에 3건 12,000원 미션 달성했습니다. 오늘은 오후 4시부터 일을 시작했고요. 진영에서 11시 15분까지 일했던 것 같아요. 밤 11시 15분 넘어가니 콜사가 심해져서 창원으로 넘어가서 새벽 3시까지 마감했습니다. 남은 건수는 12개입니다. 지금부터 창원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마감조까지 해서 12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 진영에서 36건 중에 11건은 어제 한 거니까 25건 했습니다. 7월 27일 일요일 현재 11시 15분입니다. 돌아온 옛날 통닭 배달 완료했고요. 이제 진짜 콜이 없습니다. 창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리워드 확인하겠습니다. 이번 주 골드플러스였고요. 그리고 다음 주 골드플러스, 다음 주 2주 동안 400건의 수락률 100%입니다. 골드플러스 딱 완성했고요. 마지막 배달은 7월 28일 월요일 새벽 2시 55분에 BBQ 창원 명곡점을 기준으로 마지막 배달 완료했습니다. 한 주 고생하셨고요. 늘 안전운전, 방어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월화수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을 못하고 목요일부터 혹은 수요일 밤부터 일을 다시 할 것 같습니다. 안녕.